안녕? <laughs> 어?
엘로는 슈퍼맨.
이 나쁜 공룡아, 죄 없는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라. 내가 정의의 이름으로 너를 무찔러 주겠다. 잘 들어라. 나는 슈퍼 엘로님이시다. <laughs> 이 겁쟁이 공룡아, 내려와서 대결하자. 슈퍼 엘로 펀치! 계속 꼬라 공룡아!
엘로? 아이고 엘로, 너 괜찮니?
나 괜찮아.
<laughs> 엘로, 어디 실밥 터진 줄 알았잖아. 얼마나 놀랐다고.
내가 진짜 슈퍼맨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막 날아다니면서 친구들을 도와줄 텐데. 나한테도 초능력이 생겼으면 좋겠어.
그게 소원이면 주문을 외우면 되잖아.
디딩 보딩 디보디보딩.
<laughs> 노래 시작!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난 선물공룡 디보 주문을 들으면 선물을 주지. 그건 정말 신나지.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헤이, 얘들아, 선물을 원할 땐 이렇게 말해.
디딩 보딩 디보디보딩.
원하는 게 뭐야? 나한테 말해봐.
슈퍼맨이 돼서 아름다운 코즈랜드를 지키고 싶어. 날 슈퍼 엘로로 만들어줘. <laughs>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선물을 받고 싶을 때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보딩 들었어? 내 지퍼가 흔들리는 소리, 선물이 만들어지는 소리야. 우후! 자,
고마워, 디보.
<laughs> 천만에 엘로.
이게 뭐야?
그건 슈퍼맨용 슈퍼파워 초능력 팔찌라는 거야.
우와, 진짜 멋지다.
그 슈퍼파워 초능력 팔찌 어떻게 쓰는 건지 가르쳐줄게. 설명서에 다 나와 있어. <clears throat> 빨간 단추를 누르면 하늘을 날 수가 있고, 파란 단추는 투명인간, 초록 단추는 눈에서 엑스레이 광선이 나오고, 노란 단추는 바람처럼 주황 단추는 짐이 새지게 해주고, 보라 단추는 다른 단추를 숨겨진 길을 알려준대.
알았어, 알았어. 난 진짜 바쁜 몸이라고. 한번 날아보실까?
사용법을 잘 알고 써야 돼. 안 그러면은. 어이? 엘로? 엘로? 어디 갔니?
에이, 도와줘! 누가 그러 좀 도와줘! 문이 꽉 껴서 안 열려!
이제 안심해. 정의의 슈퍼엘로가 구해주러 왔으니까. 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유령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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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유령이 어디 있는데? 내가 혼을 내줄 테다.
응? 엘로? 없어졌잖아. 저기 있잖아, 엘로 네가.
너무 무서웠던 거야.
아니야, 저기 내가 하려던 말은.
고맙단 말은 필요 없어, 친구. 슈퍼엘로는 항상 네 곁에 있어.
하지만 내 문은 어떡하라고?
예쁜 분홍이야, 완벽해.
자, 걱정할 거 없어, 친구. 내가 번개처럼 날아서 페인트 칠 도와줄게.
아, 다 했는데 막 끝내다.
아, 알아, 알아.
나 몰라.
<laughs> 다 됐다. 고맙단 말은 안 해도 돼. Oh yeah. <laughs>
슈퍼 엘로 문제에 대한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문짝을 고치는 척하면서 다 부숴놨다.
조용히 해봐, 조용. 엘로의 도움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글쎄, 엘로한테 직접 말하자. 잘 얘기하면 알아들을 거야.
얘기? <laughs> 말해도 들은 척도 안 하던걸. 그 대단한 슈퍼맨이 우리 말을 듣겠냐고.
슈퍼엘로는 약하고 힘없는 친구를 도와주는 정의의 사자다. 가만, 이게 하늘을 나는 단추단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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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론의 집도 훤히 다 보이네. <laughs>
엘로는 완전히 제멋대로라니까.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냐? 게다가 옷도 얼마나 웃기더고.
아, 맞아. 그 빨간 팬티 말이지. <laughs>
내가 보기엔 귀엽던데. <laughs>
진짜?
난 그저 슈퍼맨이 되고 싶었는데 완전히 슈퍼 바보가 돼버렸네.
가서 얘기해보자. 엘로는 우리 친구잖아.
큰일 났다. 에이, 어쩌지? 아, 또 안 열려.
내가 해볼게. 정말이네. 꼼짝도 안 해.
그럼 갇힌 거야?
내가 누군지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멀리 멀리 떠날 거야.
도와줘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아니야, 난 못 들었어.
누가 우리 좀 도와줘요!
난 안 가. 가봤자 또 웃을 거야.
엘로? 엘로, 너 안에 있니?
도와줘요!
어서 슈퍼엘로가 출동해야 할 것 같은데.
딴 데 가서 알아봐.
친구들이 저렇게 도움을 청하잖아. 들어봐.
우리 갇혔어요! 문짝이
네가 진정한 슈퍼맨이라면 친구들 말을 잘 듣고 있다가 꼭 필요할 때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닐까?
아, 그러면 난 친구들 말을 잘 듣지 않았던 건가?
잘 안 들었지.
응, 그래. 좋아. 아, 슈퍼엘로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난 몰라. 어떡해. 우린 이 안에 갇혔어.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우린 이제 끝이야.
누군간 우릴 구하러 오지 않을까? 언젠간.
누가?
엘로, 글쎄.
응? 엘로, 어딜 가는 거야? 엘로, 잘 들어야 제대로 찾아갈 수 있어.
알았어.
도와줘요. 우린 갇혔어요.
아이, 친구들이 이 안에 갇힌 게 틀림없어.
엘로, 엘로, 잘 들어. 주황색 단추를 누르면 힘이 엄청 강해져.
어? 주황색 단추? 알았어. 친구들아, 걱정 마, 내가 왔으니까.
엘로!
도와달란 소리를 들었어.
우리 소리를 들었어?
우리한테 도와줬구나.
다행이야, 정말.
아, 네가 우리 구했구나.
우리 도와줄 사람이 없는 줄 알았지 뭐니.
<laughs> 슈퍼맨은 늘 친구들 말을 잘 듣거든. 자, 난 다른 친구들을 구하러 가야겠어. 그럼 이만.
엘로, 조심해!
걱정 붙들어 매. 난 용감한 슈퍼엘로니까. 비켜라, 슈퍼엘로 나가신다. <laughs>